아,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제가, 어, 지금 오늘은 성키우기라는 게임을 한번 해볼 건데요. 네. 좀 재밌어서 하는 건데, 네, 그렇게 재밌진 않네요. 그래도 여러분들에게 추천해주고 싶은, 네, 그런 게임이어서, 네, 보여드립니다. 일단은 이렇게 사 일차 출석에는 이걸 받을 수가 있어요. 어쨌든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전투를 이렇게 해주고, 네, 전투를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두 배속으로 이거, 이거를 누르시면 두 배로 하실 수 있고, 이건 현질이, 이거는 현질이에요. 그리고 여기 웨이브는 위에 우측 상단에 뜨고요. 그리고 이제 성을 좀 많이 업그레이드 해주시면 이렇게 되는데, 그렇게 많이 업그레이드는 안 했어요, 저도. 은근히 초보예요. 자, 그리고 아우, 뭐야 이거. 자, 그래도 그리고 어, 이, 이거 요, 요거를 아우, 이거 뭐야, 눌러서 네, 정지하실 수 있어요. 자꾸 저기 이상한 게 뜨네요. 아, 저런 거 싫은데. 아, 일단 광고를 봐줘야지. 그래, 그래야지, 네, 하시, 그, 더 골드를 많이 받을 수 있어요. 네, 다시 돌아왔습니다. 일단은 영웅 소개부터 해야겠죠. 일단은 제가 보호마스터를 해놨는데, 이거를 그냥 다크 보호마스터로 원래 전직을 좀 할 수 있거든요. 근데 안 한 이유, 귀찮아서. 누구나 다 공감하는 겁니다. 네. 귀찮으니까 안 하는 거는 당연한 거죠. 그리고 그렇게 재밌는 게임은 아니어가지고 그렇게 많이 추천은 안 해요. 마인크래프트보다 추천은 안 해요. 마인크래프트가 제가 한 게임 중에서 제일 재밌는 것 같네요. 역시 노치님입니다. 아이고. 그리고 일단은 이렇게 계속 플레이해주는 게임이에요. 이게 봐, 봐주고, 그리고 이거 영웅을 클릭해주면은 영웅의 고유 스킬이 나오게 됩니다. 이쪽으로 마법진 끌으실 수 있고, 이쪽으로 하면은 얘가 연사를 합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계속 스킬을 사용해주시면 엠피가 달죠. 우측 상단에 보세요. 네, 우측 상단에 보시면 엠피가 다시는 것을 보실 수 있는데, 안 쓰는 동안에는 네, 계속 차게 되겠죠. 네, 이렇게 꿀잼 망치형. 네, 처음에는 재밌죠. 근데 가면 갈수록 노재민 게임. 네, 중독성 있는 게임이지만 시간이 다 되면은 역시 어쩔 수 없이 포기하게 되는 게임. 하하.
그냥, 그냥 있든 말든 오든 말든 그냥 채워지는 게임입니다. 되게 게임이 쉬워가지고 엄청 순조롭게 가요. 그리고 에이치피는 이 성, 성 키우기인데 성을 함락당하면 지게 됩니다. 네, 이따가 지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거 하면서 져본 적이 한 번도 없네요. 게임이 너무 쉬워요, 이게. 아, 그리고 또 다른 기능이 있는데 지는 거 보여드리기 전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우측 상단에 웨이브 이백이십일이라 뜨는데 이거는 남은 시간을 해주는 건데, 네, 이렇게 되고 이, 이번에 지도 버튼을 클릭을 해주시면 이렇게 뜹니다. 네, 지금 제가 웨이브 이백 몇이었는데 삼백 몇 웨이브? 네, 여기 한번 도전을 해볼게요. 일단 못 이겨요. 못 이기는 거는 다 알아주셔야 할 그런 정보입니다. 일단 이렇게 해서 상대 성을, 성을 함락을 하고 방어를 하고 지켜내는 그런 꿀잼 방치형 게임인데 그렇게 추천하지 않아요. 그냥 저는 추천하고 싶은 게 마인크래프트입니다. 따로 없어요. 저에게 오로지 마인크래프트밖에 없습니다. 네. 저는 마인크래프트보다 더 재밌는 게임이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은 뭐 또 다르시겠죠? 꼭 마인크래프트가 재밌으신 거는 안 하죠. 아, 이겼네? 쭉 다 업그레이드 해줄게요. 이래야지 세금이 많이 드는데. 그럼 이거, 요거 한번 껴, 해볼게요, 깨볼게요. 일단 이렇게 해주시면 상대 성을 피도 알 수 있고, 그리고 지금 자기 성의 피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엠피도 볼 수 있고, 네. 재밌죠? 당연히 재밌죠. 그리고 이제 이 거인이 데미지가 엄청나가지고, 네, 이제 잘 쓰시면 좋아요. 네, 좋아요? 네, 좋아요 한 번씩만 해주세요. 구독도, 구독도. 네, 일단은 이렇게 계속 소환을 하시면서, 어, 게임 한, 진행을 봐주는, 네, 그런 꿀잼 방치형 게임입니다. 어, 많이 재밌죠? 옛날엔 재밌었어요. 근데 그렇게 많이 안 했어요. 옛날에 하다가 다 지워, 지웠다가 다시 한 건데 이게 저장이 잘 안 되더라고요.
뭐야, 마나가 부족한데 클릭을 하면 마나가 부족합니다 하고 빨간색 글씨로 뜨게 되네요. 네, 이렇게 마나가 부족합니다 라고 뜹니다. 어, 그리고 캐릭터 진화도 할 수 있고, 네, 그리고 그 저기 성을 공, 지금 공략을 하면은 말, 아처 버프를 해준다고 하네요. 네, 빨리 깨, 깨, 깼어요. 네, 깼네요. 드디어 깼네. 이거를 마을 아처 공격력 플러스 일 점 영 퍼센트 똥이네요. 아, 그럼 이건 뭐냐? 이건 뭐냐? 이게 뭔지 궁금하십니까? 이거는 드래곤을 잡는 거예요. 보스. 보스를 잡는 건데 매우 쉬워요. 많이 키워두시면은 드래곤 잡기가 매우 쉽고요. 마지막에 드래곤 죽으면 이렇게 가운데 상자가 뜨는데 골드가 막 올라가요. 그리고 아이템도 줍니다. 계속 때려줘야지. 네, 이렇게 해머가 뜨는데, 네, 이렇게 하는 게임이에요. 조금도 이런 꽤 좋고, 그리고 이 그, 어, 쌍검 모양 이거를 클릭을 해주시면 지금 진행한, 네, 공격력 수 그런 걸 아실 수 있어요. 뭐가 얼마나 공격을 했다 이렇게 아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보실 수 있고, 여기도 이제 또 많이 알 수 있는 게임이죠. 이렇게, 네, 데미지를 알 수 있고, 몬스터로부터 몇만 골드나 몇천 골드, 몇백 골드를 얻었는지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 업그레이드 이렇게 하실 수 있어요. 백오십만 원이네요. 근데 십만 원. 이렇게 좀 재밌어요. 좀이요. 조금. 그렇게 재밌는 게임은 아니니까, 네, 원하시는 분들 한번 해보세요. 저는 그렇게 추천은 하지 않습니다. 어, 그리고 이 황금 버튼을 누르시면 닉네임 변경 이렇게 하실 수 있고, 저는 어, 닉네임 바꿔야겠다. 플레이어로 돼있네. 어, 저의 닉네임은 에이치 와이 유 엔 엠 아이 엔 현민 공공칠로 하겠습니다.
있네요. 현민 공공칠 이렇게 연두색으로 뜨게 되는데 지금 삼 웨이브를 클리어했다고 뜨네요. 지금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린 게 삼 웨이브 정도? 네. 이렇게 되는데 이 초록색 연잎을 하시면, 클릭을 하시면은 이제 나뭇잎, 네. 나뭇잎 클릭하시면 길드입니다. 네, 가입하기 눌러주시면 아무 조건 없이 네, 그냥 돼요. 이제 길드 마차요. 이름, 파란색 이름. 이걸 이제 주면은 얼마나? 일십, 백, 천만, 십만, 백만, 오백육십구만 구천이백십육 원을 주네요. 게이득이니, 네. 한번 해보시고 길드를 들어가 주세요. 잘 들어가 주시고, 근, 이제 이 그 길드 마크가 있으니까, 네. 이게 길드 마크가 있으니까, 지금 이게 그 길드 마크가 바뀌었어요. 네. 그리고, 네, 재밌게 플레이 해주세요. 네. 그, 그래도 그렇게 재미없는 게임은 아니에요. 저도 뭐 재밌게 옛날에 플레이 했으니까, 네, 여러분들도 한 번씩, 네, 즐겨보시는 거를 추천을 합니다. 자, 일단은 그리고 영웅은, 봐봐, 영웅을, 네, 네모칸을 클릭을 해주시면은 몇 레벨인지 또, 영웅을 클릭해주시면 바로 그 캐릭터의 정보로 가게 됩니다. 네, 막 타워 이런 것도 레벨업을 이렇게 해주실 수 있어요. 막 이렇게 계속 레벨업을 돈만 있으면 할 수 있어요. 뭐든지 돈만 있으면 할 수 있죠, 뭐. 쭉 업그레이드 해주시고. 아, 벌써 이만 원 됐네. 어쨌든 네, 이렇게 재미있게 플레이하실 수 있는 꿀잼 방, 방치형 게임입니다. 게임입니다. 네, 그럼 안녕히 계세요. 네, 재미있게 플레이 많이 해주시고, 네, 그리고 아, 설명 안 드린 거 있다. 이거는 뭐냐면 이제 아이템을 제작할 수 있는 대장간인데 이거는 육십 다이아. 이거 크리스탈, 크리스탈로 살 수 있어요. 요걸로 해주실 수 있는데 이렇게 해주시고, 일꾼들은 어떻게 모으냐, 이쪽으로 들어가셔가지고 알 수 없는 계약서라는 이 종이 보이시죠? 왼쪽에. 네, 이거하고 오만 골드가 있으면 레벨업을 할 수 있다는데, 일꾼을 클릭해주시면 다크 크리스탈을 캘지 골드를 캘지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쪽은 오크 일꾼인데 제가 오크 일꾼을 못 얻었어요.
그렇게 많이 안 해가지고, 네. 일단 마을로 이동을 눌러주시면 그때 뜨는 거죠. 그러면은 이렇게 일단 트로피는 뭐냐, 이거 이거 뭐냐, 이거는 보너스 골드를 높여주는 거고, 나머지는 다 어, 공격 기능인데 대럭 이거는 네, 이게 일, 칠 초에 한 명씩 모집을 하는데 의용군을 십육 점 칠 초간 네, 나와서 싸운다고 하네요. 네, 이렇게 재미있는 게임이니까 네, 한 번씩 해보시고 또 덱도 정할 수 있어요. 네, 덱 원으로 해줄게요. 네, 그럼 안녕히 계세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안녕히 계세요. 뭐뭐뭐뭐뭐.